물리적, 시간적 공간 제약이 거의 없어지는 상황이다. 부동산과 교통의 혁명이다 라고 표현할 정도의 엄청난 이슈가 바로 지티엑스 A 노선 개통입니다. 게다가 가까운 지역은 역세권 고밀 개발, 일억대로 투자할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지역은 저희 특강 시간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 같이 가질 수 있도록 하겠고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되는 부동산 박일권입니다. 오늘은 제가 에이아이 혁명과 지티엑스 개통이 되고 앞으로 올해 시세 폭발할 이곳으로 가라 라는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경제에서 최고의 이슈가 뭘까요? 바로 에이아이와 반도체입니다. 산업혁명보다 더 큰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앞으로 모든 사회, 경제를 좌지우지할 테마, 바로 에이아이와 반도체다. 모든 산업 자체가 에이아이와 반도체 중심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고요. 엄청난 부가가치가 형성이 된다. 그럼 이천이십사 년 올해 부동산 투자 최고의 이슈는 뭘까요? 바로 지티엑스 A 노선 개통입니다. 왜 그러느냐? 강남과 판교, 용인, 동탄이 삼십 분 내로 직주 근접이 됩니다. 가까운 지역은 직주 일체라고 표현할 정도로 엄청난 변화가 일어날 예정이고요. 즉 에이아이 반도체가 강남과 판교, 용인, 동탄에 연결돼 있고 가장 많은 사업장들이 경부선 라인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가치는 무궁무진해진다. 따라서 물리적, 시간적 공간 제약이 거의 없어지는 상황이다. 부동산과 교통의 혁명이다 라고 표현할 정도의 엄청난 이슈가 바로 지티엑스 A 노선 개통입니다. 게다가 지티엑스 A 노선의 주변 지역, 가까운 지역은 역세권 고밀 개발, 주변 지역은 대규모 정비 사업을 통해서 앞으로 지티엑스 A 노선 개통과 A 노선 개통되는 역세권역의 가치는 어마어마하게 커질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에이아이 혁명과 지티엑스 시대가 개막이 되는데요. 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지티엑스 A 노선 파주운정 킨텍스, 대곡, 연신내, 서울역, 삼성, 수서, 성남 판교죠, 용인 반도체 벨트, 동탄까지 연결이 됩니다. A 노선 올해 삼월 달에는 동탄에서 수서까지 연결이 되고요. 하반기에는 운정에서 서울역까지 북부 지역이 개통이 됩니다. 그리고 B 노선과 C 노선은 올해 초 착공이 확정돼 있고요. D, E, F 노선도 올해 정부가 어떻게 노선을 결정할지 확정 발표가 임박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B 노선을 자세하게 알아보면 바로 파주 운정, 킨텍스, 창릉, 연신내, 서울역, 삼성, 동탄까지 이어집니다. 파주 운정에서 서울역까지 몇 분이죠?
야, 십팔 분이면 진짜 올 수 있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거장을 올 수 있는 정말 엄청난 변화고요. 파주운정에서 삼성동까지 이십사 분, 그리고 파주운정에서 종점인 동탄까지 사십오 분. 여러분 믿겨지시나요? 파주운정에서 동탄까지 사십오 분이다? 야, 차량으로 이동하시면 차 안 막힐 때도 한 시간 반에서 좀 막히면 기본 두 시간 정도는 잡으셔야 되는데 사십오 분 만에 돌파를 한다? 아, 정말 엄청난 변화라고 생각이 되고요. 특히 연신내 역세권에서 서울역까지 한 정거장 오 분, 삼성동까지 십 분, 그리고 성남까지 십오 분, 동탄까지 이십오 분이면 갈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인서울 역세권에서는 앞으로 연신내의 그런 투자 가치가 엄청나게 높아질 수밖에 없다. 특히 A노선을 주목해야 될 이유 제가 말씀드렸죠. 어, 에이아이와 반도체, 아이티 산업의 메카인 삼성동 수서도 개발이 될 예정이죠. 판교, 용인, 반도체, 동탄, 반도체 벨트를 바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서울 북부 지역, 운정, 킨텍스, 창릉, 대곡, 연신내, 서울 역세권역이 주목받을 수밖에 없고요. 특히 서울 역세권 중에서 가장 저평가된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연신내 역세권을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에이아이와 반도체 혁명의 최대 수혜지 그리고 투자 이유가 뭘까요? 말씀드렸죠? 지티엑스 A 노선이 개통이 됩니다. 올 상반기, 하반기. 그 중에서도 서울에 개통되는 역세권역이 연신내, 서울역, 그리고 삼성역이 있는데요. 트리플 역세권, 삼 호선과 육 호선이 다니고 있으면서 지티엑스가 개통되는 역세권, 바로 연신내 역세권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만큼 트리플 역세권으로서 가치가 커지고요. 어, 연신내 역세권역이 강남권, 도심권까지 삼 호선을 이용하시면 뭐 이십 분대, 사십 분대면 이동할 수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지티엑스 개통이 되면 직주 근접이 됩니다. 도심권 오 분, 삼성 십 분, 판교 십오 분, 용인 이십 분, 동탄 삼십 분 내로 다 도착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이 역세권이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투자 상담은 공이 칠사구 육삼공일, 나를 위해 내 자녀를 위해 바로 전화주세요.
반도체 벨트입니다. 그러면 아, 용인에서 근무를 하시는 분도 충분히 연신내 거주하셔도 되지 않을까요? 연신내 역세권 계신 분들 십 분이면 십오 분이면 판교에 갑니다. 십 분이면 삼성동 가고 도심권까지 오 분이면 갑니다. 그러면 그 전에 이 강남권과 경기 남부권, 도심권과의 접근성이 떨어졌던 지역이 직주 근접으로 바뀌기 때문에, 즉 지역의 신분이 평민에서 귀족으로 바뀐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직주 일체도 됩니다. 왜? 연신내 역세권 개발이 속도를 내고 있고요. 서울 혁신파크를 통해서 앞으로 엄청난 일자리가 생깁니다. 보시는 것처럼 연신내 역세권을 이용하시면 판교까지 이십 분대, 용인 동탄까지도 이십 분, 삼십 분대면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혁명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고요. 세 번째로 말씀드린 것처럼 판이 완전히 바뀌는 지역이 어디다? 바로 연신내 역세권입니다. 역세권 고밀 개발 플러스 대단지 재개발들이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고요. 대규모 개발이 되면 인구 유입이 되죠. 고소득자들이 거기에 따른 소득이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개발과 인구와 소득이 늘어나면 당연히 집값, 땅값과 집값 상승은 정해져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이곳에 투자에 대한 이유가 있습니다. 연신내 역세권 천지개벽을 앞두고 있습니다. 연신내역 삼 호선과 육 호선의 GTX-A 노선 개통이 되면 삼성동 십 분, 판교 십오 분, 동탄, 용인 이십 분, 삼십 분 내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고요. 최고의 직장과 반도체 벨트의 접근성뿐만 아니고 대조 일 구역, 불광 오 구역, 갈현 일 구역이라는 매머드급 개발이 시작이 되고 있고요. 주변에 역세권 개발, 역세권 개발, 또 대규모 신통 기획들이 추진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사, 오 년 후에는 천지 개벽했다라고 표현할 정도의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고요. 어, 역세권 고밀 개발뿐만 아니고 제이의 코엑스라고 할 수 있는 은평구 서울혁신파크가 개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무려 사업비가 일조 오천억이 넘는 그런 육십 층의 랜드마크 주거상업 업무 문화시설까지 다 들어오고요. 역세권 쪽으로는 연신내 역세권의 가장 높은 사십구 층의 초고층 랜드마크 상업 업무타운 또한 개발을 앞두고 있다. 따라서 이런 역세권 개발과 제이의 코엑스뿐만 아니고요. 대규모 정비사업으로 해서 서부권을 대표하는 주거상업 업무타운으로 바뀌는 지역이 어디다? 바로 연신내 역세권과 주변 지역이 앞으로 그런 GTX-A 노선 그리고 반도체 혁명과 대규모 재개발 사업의 이런 효과를 다 얻어갈 수 있는 지역으로 변모를 꿈꾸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투자 포인트를 딱 세 가지 정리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가장 주목하시고 투자를 검토해야 될 지역 어디다? 바로 GTX-A 노선이 개통되는 역세권이고요. 서울에 있는 역세권 중 가장 저평가된 연신내 역세권역을 주목하시고 투자의 방향을 잡아보시는 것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연신내 역세권역은 모든 게 완전히 바뀌는 지역입니다. 즉 도심권과 삼성 판교 용인, 강남 판교 용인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오 분에서 삼십 분 내로 출퇴근할 수 있는 직주 일체, 직주 근접을 떠나서 직주 일체가 될 수 있는 지역으로 바뀌는 거고요. 연신내 역세권에 노후화된 단독 다가구 빌라들이 앞으로 이천 세대에서 오천 세대 매머드급 브랜드 타운화로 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개발이 완료가 되면 총 이만 오천 세대가 넘는 매머드급 단지로 개발을 앞두고 있고요. 지금 연신내 역세권역은 초기 성장 지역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지역이고 저평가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따라서 일억대로 투자 가능한 지역이고요. 개발이 되면 이만 세대가 넘는 신도시급으로 개발이 됩니다. 따라서 연신내 역세권에서 모든 지역이 변화를 하지만 그 중에서도 육천 세대 가까운 매머드급 단지로 개발될 수 있는 지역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지역 또한 소액으로 일억대로 투자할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지역은 저희 특강 시간에 같이 공부하시고 그런 지역을 찾아서 투자할 수 있는 시간 같이 가질 수 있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연신내 역세권 지티엑스 개통의 호재가 확정됐습니다. 그리고 매머드급 재개발 계획도 확정돼 있고요. 정말 일억이라는 초소액 투자로 투자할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가장 주목하시고 소액으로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은 투자의 방향을 잡아보시는 지역이 바로 연신내 역세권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에이아이 반도체 혁명과 맞물려서 지티엑스 A 노선의 개통, 또 가장 저평가되어 있으면서 매머드급 개발 계획이 확정되어 있는 지역 연신내 역세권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저희 회사로 전화 주시고요. 또 특강 시간에 정말 이런 굉장히 큰 기회를 같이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시는 일 잘 되시길 바라시겠고요. 건강 잘 챙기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